네, 전반전 지금 끝나고요. 후반 첫 홀 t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반 두 타 차이로 종혁이가 앞서고 있습니다. 근데 뭐 생각보다 오늘 뭐 사실 뭐 맞춰주는 건지 비슷하게 가고 있어서 사실 재밌어요. 지금부터 내기를 좀 크게 하겠습니다. 기부가 안 돼서.
아까 사 졌잖아요. 사러 가야죠.
내기가 크시네. 자, 후반은
뭐, 아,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기부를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내가 누가 할지는 모르죠.
그럼요. 아, 뭐 제가 해도 되는데.
<laughs> 땅, 땅, 따당 나왔습니다. 아우, 홀장 잘 졌어. 샷. 벙커다!
넘어갔어.
넘어갔어. 아, 전반에 이제 재밌게 쳤으니까 후반은 좀 짜서 쳐야겠네. 아이고, 미쳤나봐. 아, 미쳤나봐 진짜. 나 왜 오늘, 아, <laughs> 참 미쳤나봐. 좀 뭐냐 이게. 종혁아.
피칭 치겠습니다. 117m 남았고요. 아주 억센 러프지만 피칭 치겠습니다. 와, 엄청 컸어요. 캐리로 지금 130 정도 나간 것 같아요. 아니, 피칭이 왜 130 나갔다가 125 나갔다가 그러지?
야, 어렵다. 어려워.
아, 잘 쳤다.
아우, 아웃만 지켜야지 뭐.
잘 쳤어.
어쩔 수가 없어.
왼쪽. 아, 조금 더 앞으로 떨어졌어야 되는데.
보냈어야 되는데.
아. 잘 친 것 같아. 잘 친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뭐야!
어떻게?
5개.
5개?
5.
오? 그럼 너희가 10,000원씩 더 내.
네, 5. 형, 기부 많이 합시다, 이번에, 저.
그러면 우리들이 사고 제가 10,000원씩 더 내면 되잖아.
5.
아, 좋아. 니네 10,000원씩 더 내고, 콜!
걸어, 누구한테 걸어? <laughs>
우리 10,000원 내라고요?
뭐야?
야, 니네도 기부해야지. 뭐, 놀러 왔어?
나 이번에 대현이 형한테 갈게요. 10,000원 걸게.
좋아.
난 이종혁.
오케이.
나 10,000원 걸었어.
Good shot!
오늘 올렸더니.
나 너무 떠들었어요?
아, 저렇게 잘 가면 소리 질러도 돼.
예.
아, good shot, good shot.
야, 이렇게 가야지.
아, 그럼요.
뭐, 이런 재미가 있어야지, 또, 우리끼리.
그럼요.
근데 또 거리가 별로 나오진 않았네, 형님.
어? 아, 가면 많이 나가 있어.
한 172m?
아, 가면 많이 남아 있어.
우리 장모님하고 비슷한데.
아니야, 아니야. 가면 더 나가 있어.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와. 많이 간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구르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응.
오비 같은데.
살았어, 살았어.
아이, 살았어, 살았어. 파5에 어차피 똑같아, 3on이야.
햇빛 눈이 부신 날에.
살았어요? 살았어요, 형님?
아직 그거는 확답 못해, 형님.
것 같아요. 네.
그건 확답 못해.
많이 안 굴렀으면.
많이 굴렀을 것 같은데. 야, 이 배팅 들어가니까, 야, 야,
재밌지? 야, 다음에 2만 원씩 해, 너희도.
야, 그래.
야, 기부할 건데 뭘.
그럼 좋은 데 써야지. 나는 저 나무 사이로 안전하게 빼내겠어. 아니야, 잘 간 거야. 아, 잘 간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럼.
벙커?
아니야.
벙커!
어? 어? 아, 러프가 세. 오비죠? 하나 뿔 하나 주세요. 아씨, 잡혔어.
형, 편하게 쳐. 괜찮아.
얼마짜리라고?
차.
아, 세, 세. 아씨. 6번 잡았어야 되는구나. 짧아.
아, 너무 짧게 쳤다.
온이야.
너무 짧게 쳤다.
에이, 이 정도면 됐어. 제가 할게요, 형님.
그래.
쉬세요, 쉬세요. 네.
그래, 좀 해. 아. 아쉽다.
아, 좀 앞에 떨어져야 되는데, 저거.
오, 세다.
세? 세다.
오케이.
뭐라고? 오케이.
어.
오케이.
우와. 더블?
너무 약하지 않나?
아이.
아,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파? 아, 또 나 승부욕을 자극하는구만.
형, 2만 원 줄게. 10만 원 주면 돼.
아, 그래?
그럼, 나 파잖아.
그렇게 많이?
그나마 트리플 할 줄 알았는데 잘 막았네.
아, 미안해. 그래. 10만원.
감사합니다.
네.
형 오늘 미용실 갔다 왔어요?
나 아니? 왜?
뭐야?
장국영 머리하고 와가지고 장국영.
어?
커피도 안 마시는데?
사실 이 머리는 내가 오늘 게임을 준비하면서 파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파마를 했지.
야, 아, 진짜.
다행이네요.
나왔어. 아재 개그.
아재들.
그냥 약간 위에만 보면은 약간 코카스파니엘 같아요.
그게 뭐야? 나 파마한 사람이야. 파 많이 하려고.
뭔데?
이거 물 건너가고.
너무 왼쪽 쳤다.
왜 이렇게 길어, 형님?
164?
형 키 164 아니죠?
어, 아니야. 아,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지.
아이, 그냥 good shot이야.
아, 잘못 쳤다.
짧았어.
짧았어. 잘못 맞았어.
괜찮아, 괜찮아. 형 왜 164에서 흔들렸어요?
어, 흔들렸어. 이게 뭐 아니야.
형 뒤에 벽이 있는 게 아니라 형 164에서 흔들린 거 내가 봤는데?
아, 내가 아니라고 할 수도 없고 맞다고 할 수도 없고 고민 많이 했다.
나 파마했다고.
코카스파니엘인 줄 알았어요.
파마했어. 파 많이 하려고.
와.
어우, 쉣.
Come on!
아웃만 했으니까 뭐. 보기지 뭐.
오바다, 오바다, 오바다.
정말 실력을 우열을 가릴 수 없다, 얘랑.
프렌드.
아, 왜 우열을 못 가려? 내가 잘 치는데.
야, 이렇게 비슷한데?
내가 그래서 파 못할 거야.
파면 내가 졌다 그럴게.
알았어. 진짜?
말 좀 앞섰지.
오케이.
어, 잘 쳤어. 아!
오케이.
야, 이거는 오케이가 아니다.
이거 안 되지, 안 되지.
이건 오케이가 아니지.
나이스!
자,
아, 이 정도는 넣지.
동, 따당!
그러면 이제 우리 기부를 많이 이제 받아내야 되니까.
그렇죠.
6!
야, 네 돈 아니라고 너무 막 쳐. <laughs>
형, 난 형한테 걸고 있어요, 지금 계속.
그러니까 내 돈이 네 돈이 아닌 게.
난 기분 좋게 기부하고 있습니다.
좋아.
얘네한테 얼마 할 거야, 너?
아니, 전 1 가죠, 어쨌든.
에이, 야.
야, 우리도 2 가자.
2!
어, 우린 2.
좋아.
우린 2.
니네 2.
좋아, 2.
우리 4.
4?
Nice shot.
어, good shot.
좀 그래도 크게 해주면 안 돼요? Good shot 같은 거?
형님, 제가 크게 했잖아요.
오, good shot, good shot.
아, 와, 이번에는 진짜 인정이다. 이번에 인정이다.
진짜 잘 쳤어.
좋아. 와, good shot!
어? 넘어갔나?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스핀.
백스핀.
아, 저쪽으로 갔네. 아, 일찍 꺾였어.
하나면, 하나면, 하나면.
오, nice. 잘 쳤다.
야, 이건 오케이 아니지.
약해, 약해.
아, 너무 약했다.
한 번씩 차야죠?
One more.
팔토시 다이소상
조용하라고, 지금 이럴 때는.
야, 너 때문에 안 들어갔어. 야, 너 때문에 안 들어갔어. 야, 너 때문에 안 들어갔어. 조용히 하라고, 뒤에. Yes!
아, 말도 안 돼.
아, 팔토시 다이소에 가나요? 아, 죽었다.
해저드.
어? 퐁당 안 했는데?
아이고!
어디 갔어?
아, 나도 해저드다, 이거.
어, 살았어.
아, 저기 안 나왔어? 공 있어?
거기 있다니까. 내가 안쪽으로 튀는 거 봤다니까.
어, 팀플레이 좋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일단. 아, 너무 오른쪽 갔네.
잘 쳤다. 잘 쳤다. 잘 쳤다.
오케이.
Good!
어, 어디 가?
성대현!
야, 계속 어디 가냐?
아, 덜 탔다, 덜 탔다. 더 갔어야 되네. 아, 약해.
난 오케이 받으려고 친 거야.
못 받았는데? <laughs> 이게 어떻게 오케이야?
아니야? 오케이, 아니야?
오바마. 이거 안 들어가면 골프 안 쳐야지.
아, 부담되네, 그러니까.
Nice.
아, 네.
파?
네, good shot이죠? 잘 친 것 같아?
아, 열렸다. 씨.
아, 못 올라갔다.
아, 열렸어.
못 올라갔어. 아, 저기만 올라가면 내려가는데. 제일 애매한 거리가 남았어요. 제가 제일 못 치는 거리인데, 사실.
이야, 서 들어오겠다.
아,
나이스.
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나이스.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더 봤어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네, 고맙습니다.
예? 오케이. 왜요?
아까 나랑 비슷했어.
현재까지 제가 15만원 기부하고 있습니다.
조마조마한
정말 끝까지 탈탈 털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얼마짜리?
5, 5, 5. 아, 어차피 저 뭐 20만 원 뭐 기부야 뭐.
오, 좋아요. 오, 좋습니다. 네, 저, 아, 역시.
그 정도 할 수 있으니까. 대신 저 전화 좀 할게, 와이프한테.
대인배들. 사랑 맞고.
20만 원, 20만 원 기부하면 되냐고.
잘 쳤다. 이번에 아주 잘 쳤어요.
Wow, good shot.
붙은 것 같아.
붙었어. 붙었어.
와.
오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야, 저거 그냥 발로 차, 야, 니가 너 퍼터, 니가 퍼터 할래?
아, 제가 형, 이렇게 쳐도 돼요?
큐대를 바꿔야 돼.
<laughs>
큐대인데요?
아, 약간 왼쪽이죠?
오케이.
아, 이제 있어봐.
고맙습니다.
있어봐. 나 못 넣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무슨 말이에요?
아, 내가 못 넣을 수 있으니까.
예, 이거 어쩌라고요?
그거야? 기다려봐. 그도 지금.
그럴 거야?
뭐 어때?
독하네. 나이스 버디!
오우!
오케이인가요?
마크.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해.
나이스. 이야. 다 기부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 또 기부 많이 합니다.
야, 이거 쏠쏠한데?
아, 나 근데 이번엔 잘 쳤어. 이거는 뭐 잘 쳐서 한 거기 때문에 인정. 나이스 버디. 드디어 첫 버디가 나와서 버디값 드리고, 그 다음에 기부 또 5만원에서 10만원.
네.
제가 총 지금 25만원째 꼴고 있어요.
이번에는 얼마예요?
5로 가야지!
아. 아이고야, 좀 잘 쳤다.
뭐야?
예.
뭐야, 이거?
햇빛
눈이 부신 날에 오비 해봤니?
아, 버디 후에.
비 오는 날보다 못 찾아.
더
제대로.
찬스!
아이고! 미쳤나봐. 종혁아.
좋아요. 아, 크다! 와, 씨!
올라갔네, 올라갔네.
나이스.
붙이면 더블이니까 잘 붙여보자.
잘 쳤어요.
쳤어.
커요.
아이고, 아이고.
아, 나쁘지 않아, 그래도.
나이스 컷.
잘 쳤다. 막.
아, 약한데? 약해, 약해.
내리막! 아, 미쳤네. 아, 진짜 트리플이네. 이거 못 넣으면 양파네?
못 넣으면, 양. 이종혁, 양!
아, 뭐 하는 거냐, 진짜.
기부하는 거죠.
아, 이번 홀은 give up 하겠습니다. Give up.
자, 이종혁, 아재 개그, 기부!
Give up. Give up. 오우!
나이스 트리플! 아, 역시 양파는 안 하는군요.
Thank you.
씨, 이거 어떻게 도망갔지?
자, 10만 원입니다.
아, thank you.
자, 4만 있습니다.
막걸리지, 이제.
마콜.
자, 그럼 어떻게?
가야지, 또.
나 이제 딴 거 15만 원 있거든? 15만 원? 이기면 본전,
그냥 퉁이고 형이 지면
지면 오링 되고.
아, 그래? 그렇게 갈까?
랑 2월에 누가 이기나.
좋아요. 좋습니다.
아, 잘못 쳤는데?
오, 잘 쳤는데?
내가 원한 방향이 아니야.
잘 갔어.
아, 잘 갔어. 안전하게. 아이씨, 진짜.
어디로 갔어?
돌아, 오른쪽으로.
나이스. 어우, 컸네 또.
Good shot.
마지막 홀이니까 긴장되네, 이거. Oh my God! Oh my God!
아, 형님 볼링 치는 줄 알았어요, 볼링.
아, 이 말도 안 돼, 이거. 아, 진짜 마지막 홀에. 잘 쳤다. 우와!
아, 오케이.
Hey, brother.
아,
아, 약해, 약.
너야 터, 너야 터, 너야 터, 너야, 너야, 너야 돼, 너야 돼!
아, 잘 쳤습니다.
아.
마킹.
네, 한번 치셔야죠. 마지막이니까. 자, 더블!
졌어.
자, 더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종혁 씨와 함께 성대현의 내기 골프, 내가 기부하는 골프 끝났는데요. 매치가 오늘 제가 한타로 졌어요. 졌는데 일단 마지막 홀에 저희가 사실 제가 이기면 다 기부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기는 바람에 동타가 됐습니다. 이종혁 씨,
제가 원래 처음에 주신 그 게임머니 그대로
네, 그대로 가지고 있죠. 오늘 이렇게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소감이?
다음부터 안 치는 걸로.
<laughs> 왜?
아, 정신없어.
왜? 원래 그런 거야.
골프가 날 치는지 내가 골프를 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기는 스코어를 잘 치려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그죠?
네, 기부가 목적인 프로그램이잖아요.
아, 그래서 저거 좀 열심히 쳐보려고 했는데 이 회전근 파열이기 때문에.
네. 아, 뭐, 야, 뭔 이렇게 아픈 데가 많아. 자, 그래서 어찌됐거나 오늘 이렇게 해서 즐겁게 쳐봤는데요.
네, 네.
오늘 뭐 동타니까 저는 사실 10만원 기부하겠습니다. 네, 저는, 네. 그래서 저는, 네, 개인적으로 10만원.
뭐예요? 저는 어떻게 해요? 원래 어떤 거?
아, 이거는 뭐 이제 본인 인성에 따라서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와, 이거 사람 잡는 프로네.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괜찮습니다.
그럼 지금 딴 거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
그냥 가셔도. 네, 딴 거서 또 상관없어요.
그럼 20 하겠습니다. 형 10 넣었죠?
네.
그럼 저는 20 넣어야죠.
그렇죠. 야, 와, 너무 멋있다.
아이고.
<laughs> 5만 원 뺐네요.
아, 아닙니다.
아, 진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특별 참조 게스트로 출연했던 우리 두 분, 김기무 씨와 또 최현호 씨, 두 분도 아까 재밌게 우리 내기 또 하셨잖아요.
네네네.
네, 두 분 중에 누가 돈을 따셨어요?
저희는 동타가 됐어요.
아,
동타면 처음에 얼마 빌려가셨어요?
15만 원이야.
그럼 15만 원씩 기부하셔야 돼요, 동타면.
5만 원씩만 가져가고 10만 원씩 넣으세요.
좋아요. 아니면 5만 원씩 내셔도 되고요.
10만 원씩, 10만 원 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와, 진짜 대인배 우리 최현호 씨 고맙습니다.
아, 정말. 와.
아, 누가 표현했어. 오늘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러게.
앞으로 네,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성대현의 내기 골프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안녕. 와, 오늘 대박이야. 기부 엄청 많이 했어.